담배 하나 피고 올게요.
라면 이 안성탕면인 것 같은데? 맵나? 아, 씨발. 뭐 맛이냐? 고추장 맛인데? 안녕하세요. 어디 가실래요? 짤파할 바에 페카도 짱 먹겠다. 네?
짤집 드시는 거예요?
네. 아, 씨발, 페카도 개 많네. 둘, 넷, 여섯, 여덟, 열, 둘, 넷. 스무 명? 페카도? 페카도 한 스무 명? 듣고 있습니까?
네, 잘 들었어요.
네. 피드백이 없으셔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네.
아주 좋은 현상이죠.
네. 갑자기 피드백이 좋아지셨네요.
아, 추워라.
저는 근데 짤 파밍하면은 먹을 게 없어가지고.
네, 저도 짤파밍 안 하는데 엠포가 나왔네요. 감사해요.
오호. 일 번이, 아, 일 번이란다. 몇 번이고, 저. 삼 번님이 짤파다 해가지고.
숫자 못 읽으세요?
아, 아, 말 심했네, 지금.
오케이, 오케이.
찾으러 갑니다.
<laughs> 왜요?
<laughs>
아, 저도 짤파밍 원래 안 해가지고.
왜? 아, 네. 저도.
아, 자기장 좋네요?
이거 먹고 절로 가면 되겠다. 알겠습니다. 거지 메타요? 음, 배율, 배율만 나오면 좋겠는데. 아, 카고팔만 나오면 딱인데. 저 원래 카고팔 되게 좋아해서. 제 핑에 스카리스 이 층에.
벡터 근데 좋던데?
예, 좋은데 대탄 깨야 돼요.
그니까. 근데 대탄 끼면은 진짜 데미지 존나 아프던데.
박터지게 싸우네요. 페카도서.
그래요? 아니 그냥 페카도 이제 닦으러 갈까요?
아니요, 그 짤파밍한 의미가 없는데 그러면.
아 그래요?
네, 짤파밍 버린 것까지는 아닌데. 음. 솔직히 저런 거 잡으러 가면은 재밌긴 한데 짤파밍 의미가 없어져요. 여기 엠포, 엠포 남아요, 엠포.
아,
손잡이랑 보정기 나와야 되는데.
아,
저도 탄파밍 끝. 이백육십 발 있네요.
그냥 왜?
차 소리 지나갔어요.
여기 삼가방, 삼가방 있는데 주황핀 삼가방.
오케이.
근데 삼가방 안 먹었어요?
발견. 발견. 삼백오. 저기 사 번에 사 번 방에서 삼백오 방향.
핀 좀 찍어주세요.
네네. 파핑 쪽이요.
음, 닦자. 저건 닦아야 된다.
저 바로 앞에요. 파핑, 파핑, 파핑.
어, 여기, 여기, 네.
아, 초핑, 초핑, 초핑.
중앙. 네.
초핑, 초핑.
차 터뜨리자.
하나 기절. 한 마리, 한 마리 잘랐어요.
차 탄다. 너 멀어, 씨발.
Help, help. 아무도 안 오시네.
계속 지원 사격하고 있었는데?
타격 말고 좀 와주세요. 한 마리 잘랐거든요. 지금 한 마리밖에 없는데.
됐어. 맨손으로 살려줘라, 영아.
제발.
그냥 맨손으로 가서 뛰어서 살려줘라.
네. 흐.
파밍하면 안 되고요.
아니, 일 번님 가까, 가까운 사람이 살려주시.
자기가 하겠.
음.
어, 이 새끼 삼가방 있네. 삼가방 드시.
보트 남는 거 없어요?
네, 저 스나만 남겨주세요. 딴 거는 괜찮으니까. <laughs> 아이, 스나 있었으면 다 잡았는데. 아, 우울하네.
육 배랑 팔 배랑 이거 되게 많은데 드세요.
네. 네, 들려요.
맞아, 맞아, 맞아. 칠 탄 남는 사람.
글쎄요, 저 차 터트린다고 다 써버렸어요.
이 열 발밖에 없어가지고.
내가 놔뒀다 여기.
큐. 어, 자기장.
엠포도 있고 앵글 손잡이.
자기장 또 꼴인데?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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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기, 버기. 온다, 버기 온다. 네네. 백이십오, 백이십오. 세운 것 같은데, 저 능선 바로 위에. 차도 온다, 차도 와요. 백오십오.
네, 판자촌.
붙자. 헤드 하나.
차 오네요. 육십 방향. 멈췄어요. 돈다. 육십. 육십. 저 창고 뒤쪽 편으로요.
하나 기절.
오십 나무 뒤에. 오십의 나무 뒤에요. 네. 카고팔이네, 이 새끼. 새끼들이 꼭 딴다, 씨. 나무 하나 있죠, 커다란 거. 거기 있었어요.
병신들이네.
아니요, 아니요. 하나 기절.
둘, 하나 더 기절.
하나 짤. 한 마리 돌아왔어요.
하나 또 짤.
요, 나, 요 나무 뒤에 애니, 애니 방향. 카고팔. 네. 짤.
나이스. 파밍하자.
총 세 마리였죠.
네. 마지막 킬.
네, 맞아요.
판자촌 뒤에 이 킬하고.
오케이, 오케이.
차 갖다 줬네, 십새끼들.
네, 한 마리 더 있네.
맞아요. 여기 오 탄 존나 많아요. 엠포랑.
네, 여기도 지금 오탄 부자예요.
여기 먹을 거 되게 많은데 좀 먹으러 오세요.
네, 갑니다.
빨리 빨리 와.
에스엘알이네. 스나, 스나가
와, 구상도 많고 치크 패드도 있고.
아주 좋습니다.
먼저, 먼저 오는 사람 임자.
여기 존나 많아요. 빨리 드쇼.
예.
여도 있고 저 판자촌 뒤에도 있고.
새끼는 부스스네.
어, 앞에 차.
온다 온다 온다. 나가요. 백팔십오 쏜다.
터뜨려. 나이스.
터뜨렸고. 네, 살았어 살았어요.
네, 살아있어. 붙자, 붙자. 차 들고 갈까, 나는? 아, 이거 내가 터뜨렸구나.
앞인데? 바로 앞에.
차, 차 더 지원 오거든. 어. <clears throat>
아, 혹시 저 쏘신 거예요?
어디고? 저 나무 뒤인가? 어디에요?
킬. 하나 더 하나 더. 킬. 다 잘랐어 다 잘랐어 다 잘랐어.
위에서 쏜다, 위에서.
다 잘랐어요.
이백팔십. 주황핀에서 쏜다. 온다, 삼 번님.
네, 확인. 이 킬.
반대편으로 넘어가자. 태영아, 니 글로 가면 안 된다. 일로, 일로 온나, 일로. 내 쪽으로 온나, 내 쪽으로. 나이스, 기절. 다른 애들이 기절시켰네. 방금 죽인 애들 쪽에도 있거든요. 지네들끼리 좀 싸우게 놔둬도 될 것 같은데. 여기 차 있는데 차 타고 이동하자, 우리는. 사 번님
네네. 갑니다 갑니다.
오세요.
네.
아니요, 조끼가 없. 사 번님, 그 자기장 밖에서 뭐해요?
세 마리 닦은 거 파밍 좀 했어요. 카고팔 있나 싶어서. 네, 저희 거 저희 거.
왼쪽에 소리 들리죠?
얘네 자기장 밖에서 온다 온다.
어디 어디?
백이십.
이십?
한 대. 나무 뒤, 백이십 나무 뒤.
킬. 킬이요, 킬, 킬.
와, 새끼 왔네.
아, 저기 있다.
아, 구상 너무 많다.
온다 온다. 와요 와요. 주황핀 주황핀. 예. 어, 쏜다. 딴 데서 저 위에서 쏜다. 쟤네들 말고 딴 데서 쏘는데 우리한테.
나 수류탄 먹으려 했는데 누가 다 먹었네.
소리 좀 드릴까요?
네, 저 수류탄 하나, 연막 두 개요.
일로 오세요.
시간 있나?
에? 연막은 저 하나밖에 없어. 뭐라고?
아, 연막 필요 없는데. 수류탄, 수류탄.
하고 온나 시간.
아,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엠제이 구사사.
감사해요.
제이엠제이 구사사. 제이엠제이이 구사사.
칠 킬 했네. 게이드.
난 일 킬밖에 못.
스나가 좋습니다.
일 조끼인데 드실래요? 스물아홉 명.
육십 방향에 버기 세워져 있거든요.
얼마 충전했어?
자기장, 아, 멀다. 차 타고 가야 된다.
까지 돌까요? 이렇게? 차 타고 이까지 돌까?
예, 차 타고, 차 타고 가야 돼요. 예, 맞아요.
연기 안 나는 거 하나?
이거 멀어서 차 타고 이동하는 게 좋거든요.
뭐야?
이번 자기장 좀 아파, 아파서.
여기 차
혹시 배달 퀵 서비스 가능한가요?
일로 가는 게 안 낫나? 일로 가야 돼. 일로 가자.
이쪽으로 저기 갔어요. 이쪽으로 저기 가가지고 일부러 도는 거예요, 이쪽. 일로, 일로, 일로. 네네. 제 생각은 그래요. 어차피 가면서 닦긴 닦아야 되는데. 여기, 여기 조심해야 돼요. 어, stop, stop, stop.
사번님 왜 안 타고 가? 삼십 초인데 이동해요 그냥.
네네.
오토바이 태워주세요. 오케이. 아니면 여기 가자.
여기, 여기 가까운 데 가요, 가까운 데. 예. 어, 차 숨겨놓고 자기장 본 다음에 넘어가야 되면은 차 타고 넘어가고요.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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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황핑 주황핑.
이 스톱. 앞에 있네. 팔십. 헤드샷 한 대, 헤드샷 한 대.
많이 때렸는데? 바로 밑에도 있는 것 같은데?
네네, 확인, 확인, 확인.
맞죠? 바로 밑에 있지?
네, 확인했어요. 돌 뒤에.
조금 더 가야 되는데 우리. 뒤로 차, 뒤로 차 올라온다. 자기장 밖. 아, 차 떨어진 소리네. 저쪽으로 오세요. 내 쪽으로 오세요. 뒤에도 있어, 뒤에도, 뒤에도 있어, 뒤에도. 아, 미치겠네.
뭐야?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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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크스 필.
나,
어, 앞에, 어, 앞에.
일로, 일로, 밑으로, 밑으로, 밑으로.
저 앞에. 지금 저 기절랜드 있잖아요. 저 바위 뒤에 있어요.
양각, 양각이에요, 양각.
요 스커스만 바로 좀 잡아주지. 까비. 한 마리 기절시켰는데.
양각이다, 양각.
아, 어쩔 수 없네. 까비.
템 눌러봐. 뭐 먹고 있어? 아, 먹을 거 없네? 아까 시체에서 먹지. 구상이랑 되게 많아.
발 앞에 있네요.
바로 앞에 있다니까, 바로 앞에. 아까 우리 애들 잡았을 때 먹지, 시체. 구상이랑? 일어서서, 일어서서. 때려, 때려. 때려.
나이스.
이동해야 돼. 삼십 초인데 멀어요. 뛰어, 뛰어야 돼.
뒤에, 뒤에, 뒤에. 왼쪽, 왼쪽이다, 왼쪽.
무시하고 뛰어야 돼요. 삼 번님 무시하고 뛰어야 돼. 삼 번 구상 많아요?
저 어디?
네, 일 번. 전 죽었고. 이따 가서 줘, 가서, 가서, 가서. 네네, 가서, 가서 줘. 자기장 들어가. 그냥 무시하고 노란 핀까지 뛰어야 돼. 꺾어, 꺾어, 꺾어. 노란 핀. 노란 핀으로 가라. 자기장 이거 아프디. 앞에 있거든요.
발 앞이다. 발 앞에 사운드.
붙어, 붙어. 앞에 더 뛰기가.
저 뒤에 있네. 저 뒤에 있네. 삼백오십 바위 뒤에. 노노노노노노노.
뛰어, 들어가. 자기장, 자기장 밖이다, 아직. 어, 글로 가라.
자기장 아니에요. 인.
그래서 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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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앉아라. 구상, 구상 받아라.
요 바로 앞에 보급 먹은 놈 있거든요. 쏜다 쏜다. 틱틱. 저기 있네 저기 있네. 이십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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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덕에. 에헤이.
존나 많네, 쟤네.
한 스쿼드인데.
근데 이거 버티면은 지들 싸울 것 같은데요?
예, 좀 지들끼리 싸우면서 올 거예요.
자리 좋네, 그 차.
아깝다.
차, 어, 왼쪽에 내, 가깝다, 왼쪽 가깝다.
왼쪽에 밑에 보급 먹은 놈 한 마리 있었어요. 한 마리. 두 마리 오네.
올라온다, 올라온다. 두 명, 두 명, 두 명. 쟤는 닦아야 돼, 닦아야 돼요.
아.
위에, 위에 하나 돌거든. 왼쪽 위에 하나.
판자촌 안에 들어가. 판자촌 안에 들어가. 판자촌 안에 들어가. 빨고 빨고 구상 빨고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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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엎드려, 엎드려, 엎. 아바타인데?
아, 앉기 눌러가지고 봐요. 앉기. 수류탄 보고 앉기 눌러서 봐요.
됐다.
예. 왔다 왔다.
어.
싸 싸 싸 싸. 먼저 싸. 아니 아니.
벡터, 벡터, 벡터. 앞에 있네, 바로 앞에 있네.
님? 니마?
양각이다, 양.
<laughs>
<laughs>
그 두 마리 닦았으면 살았는데 까비.